안녕하세요. 저는 만성골수성 백혈병을 이십삼 년째 잘 극복하고 있는 이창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만성골수성 백혈병을 앓고 있는 이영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영순, 이창희 환자님을 이십오 년째 진료하고 있는 을지대학교 병원의 만성골수성 백혈병만 연구 진료하는 김동욱 교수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일월 달에 진단을 받았어요. 그런데 특별한 그런 거는 없었고 주부니까 멍이 좀 들었을 그것 때문에 하여튼 뭐 병원을 한번 찾아갔는데 파달만한 멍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혈액검사 한번 해보시죠 이러고 했던 게 백혈병 진단이 나왔네요.
저는 여기 왼쪽에 배 혹처럼 이렇게 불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의원에를 어떻게 갈 기회가 있어서 제가 왜 이래요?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침을 탁탁탁탁 박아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파스를 붙여주시면서 내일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떼어내라고 그렇게 막 또 몇 달을 지냈어요. 어느 날 너무너무 피곤해갖고 병원에 갔더니 <laughs> 이렇게 진단을 받았어요.
뭐 하늘이 무너진다 이게 아니고요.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겨? 그리고 사실 의사한테 막 반박을 했어요. 그날 당장 입원을 하라 그러는데 입원을 안 했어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집에 가서 아이들이고 지금 이제 주부니까 그것 때문에 다음날 이제 입원을 했어요. 그때도 특별하게 이걸로 다 인해서 내가 죽겠구나 이게 아니라 무슨 이런 일이 나한테 있어. <laughs> 부인하고 싶었던 거죠.
저도 똑같아요. 저분처럼 중병에 걸렸구나 이거보다 그냥 아무 생각이 없이 남편은 정말 울고 <laughs> 저는 뭐 괜찮고 그냥, 그냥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저는 진단받고 하이드리아하고 인터페론 치료받고요. 인터페론이 너무 힘들었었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은 그걸로도 이렇게 어느 정도 혈액이 조절이 된다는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글리벡이 동정적 프로그램 맞죠. 그런 찬스를 얻었고요. 그걸로 먹고 이제 가면 혈액 수치가 너무 내려갔다. 그만둬라. 그리고선 교수님 찾아가서 이제 흔쾌히 임상에 승낙하셔서 스프라이셀 그때부터 복용하게 됐죠. 지금까지 먹고 있습니다.
뭐 항암 치료는 일단 저는 인터페론이 그때는 신약이 없었으니까 그때는 이식기 주 그거였으니까 교수님한테 이식 절차 밟아서 그래서 두 번을 했고요. 퇴원을 해서도 좀 안 좋아지니까 임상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글리벡을 한 십 년을 먹었으니까 그러다가 전 세계적으로 끊는 임상을 시작을 하셨어요. 그때 처음으로 또 들어가서 그걸 끊은 지가 뭐 지금까지 해서 십 년이 넘으니까 그래서 뭐 현재까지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두 분 다 글리벡 나오기 전에 오셨고, 그러면서 인터페론 치료를 했었죠. 그 당시 이 질환의 주요 치료는 처음부터 진단받자마자 첫 번째 치료 골수이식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이 치료 원칙이었고요. 빨리 하면 할수록 성공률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었거든요. 진단받으면 그 당시에는 머리 다 깎고 또 무균실 집어넣은 다음에 거기서 이식하는 겁니다. 못 받는 사람은 인터페론 주사를 놓는 거고요. 이제 이천일 년도에 이제 글리벡이라는 인류 최초의 표적항암제죠. 국내에서는 저희가 오월 구일 날 첫 환자를 먼저 썼거든요. 골수이식하고 재발했거나 인터페론 쓰고 나서 약이 안 들어서 죽기 직전 환자들 글리벡을 공짜로 주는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처음 스위스 노바티스하고 시작을 했고요. 그 약을 그 당시에 이제 동종적 치료법으로 그 약이 나오면서 두 분이 쓰시기 시작하는 거고요. 이천십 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약을 끊는 연구를 전 세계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 지금 현재 이 병에서는 표적항암제가 일 세대부터 사 세대까지 진화가 됐고요.
정말 무균실에 들어가 있으니까 골수 이식을 해서 하게 되면 혈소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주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스케줄표를 받으면 그런 과정을 가족이 아니면 못 하잖아요. 정말 저희 남편이 병원에 계속 있으면서 매일 다른 사람의 혈소판을 오는 사람 거를 받아서 저를 다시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진짜 세 달을.
지나면서 보니까 처음에 제가 이제 스프라이셀 백사십을 복용을 했는데요. 자고서는 딱 눈을 떴는데 이 베개가요, 안 떨어지는 거예요. 피부에 이렇게 진물이 막 흘러갖고 이 베개가 딱 붙을 정도로 약이 되게 센 거였나 봐요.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설사는 뭐 기본이고 여러 가지 많이 겪었죠. 일단 가족들의 어떤 지지와 같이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거, 내가 살아야 된다라는, 우리 아들이 대학 들어갈 때까지는 내가 살아야 돼 하는 마음, 그런 게 있었고요. 힘든 일을 겪고 이럴 때 저는 환자하고 의료진하고의 관계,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게 제일 근간이 됐던 것 같아요.
이천오 년도에 저희가 이제 환자들이 이제 부작용 극복하려면 뭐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러면 이제 등산을 한번 같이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루산우회의 탄생이었죠. 병원에서 이제 직접 봉사하는 그룹도 필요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결성한 게 이제 샛별회고요. 이 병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는 환자 또는 그 가족들이 정말 공감하면서 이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지난 십구 년 동안 해오면서 루산우회하고 이 샛별회가 많은 분들이 공감하셔가지고 잘 유지되고 있고요. 이게 아마 가장 모델인 것 같아요, 환자단체.
이 샛별이 이제 환우들이 하는 거잖아요. 샛별회가 있음으로 인해서 같이 공감대를 형성을 해서 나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들한테도 많이 의지도 하시고 그분들한테 희망을 주시, 주는 거죠.
저희 환자들 모임이 굉장히 많거든요. 꼭 환자만을 위한 봉사는 아니고요. 저희는 환자들이 이제 돈을 이제 기부를 하는데 회비 비슷하게 자발적으로 그냥 알아서 내는 건데, 어려운 환자를 위해서 우리가 돕겠다 이제 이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필리핀의 꽃동네에 거기도 이제 저희 환자들이 매달 기부를 합니다. 기부하고 일 년에 한 번씩 직접 방문해가지고 같이 생활하면서 또 봉사 같이 하고 그러고 돌아오고.
저 자신을 챙기는 것보다는 가정생활에 정말 열심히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병이 딱 왔을 때 모든 거를 자꾸 비교를 하는 삶이 아니라 나누고 비우고 그렇게 가는 삶이 제일이구나라는 거를 절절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영수님과 반대로요. 좀 저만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샛별 봉사를 하면서 같은 환우한테 희망을 줄 수 있고, 저도 그분을 보면서 더 희망을 가질 수 있고 알찬 인생을 사는 것 같아서 좋아요.
우리 이영수님은 이미 이제 약을 끊었으니까 십삼 년 동안 이게 완치냐, 이거는 이제 의학적으로 아직은 예, 섣불리 얘기하기 곤란하고요. 기능적 완치다 이제. 그래서 암세포를 정상 생활할 수 있을 정도가 줄여놨고 아마도 잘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데이터도 보면 유전자도 굉장히 좋아서 가능하실 것 같고요. 우리 이창희님은 이식을 안 해서 <laughs> 표적암종 썼는데 돌연변이가 하나 있어요. 의외로 이제 그 약에 굉장히 잘 들어서 이 돌연변이가 지금 이제 안정권으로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이런 봉사하면서 모범을 보이고 계시니까 약을 정확히 먹거든요. 계속 그 기조만 유지하시면 아마도 큰 병 없이 본인이 계획했던 수명대로 사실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의사가 얼마나 실력이 있냐, 골수이식이라는 거에 대한 경험이 얼마나 이제 뛰어나냐고, 그런 게 중요했는데 의료진의 태도. 갑자기 어느 순간에 표적항암제 나오면서 의사도 중요하지만 처방했던 약을 집에 가서 제대로 정확하게 먹는 환자의 태도도 중요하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환자에 대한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환자끼리 이런 모임이라든지 또는 환자의 어떤 약에 대한 복약 순응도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백혈병 치료가 아마 핵심일 것 같습니다.
저는 어디가 아프다 하면 누구의 손길을 받아야 된다고 택하는 거는 본인이에요. 본인이 선택을 해서 정말 신중하게 교수님을 찾아오셨으면 좋겠어요. 약 먹는 시간은 뭐 진짜 정말 중요한데요. 저는 일단은 선생님이 하지 마라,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 지금 현재까지도 그거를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그러니까 본인의 마음, 의지, 의지력이 일단 있어야지 삶을 열심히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의 부작용을 극복한 것, 또 지금의 효과 떨어지는 것보다 더 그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는 그런 표적항암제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어서 지난 이십삼 년 동안 이식에서부터 표적항암제로 바뀌는 그 전환점을 봤는데 여전히 이 변화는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이 병 걸린 환자들 희망을 잃지 말고 계속 철저히 지금 치료에 집중하고 또 의료진하고 잘 협조해서 치료하면 아마 더 완치율을 더 높일 수 있을 겁니다.